본격
본격 추리 트레이닝.
본격 추리 트레이닝!
용용, 닝닝, 넝넝이와 함께하는 즐거운 추리 여행.
여행지는 바로 후르츠 빌리지입니다.
함께 추리 여행을 떠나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친구들, 우리 이제 떠나볼까요?
서로 다른 곳은 5개예요.
바로 시작합니다. 5, 4, 3, 2, 1. 정답을 공개합니다.
여러분은 다 맞췄나요? 그럼 바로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? 바로 시작합니다.
이번에도 다 맞췄나요? 이제 마지막 문제 풀어볼까요? 바로 시작합니다.
5, 4, 3, 2, 1. 정답을 공개합니다.
미션 클리어. 오늘 문제 어려웠나요?
참 잘했어요.
참 잘했어요.
잘했어요.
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